오셨을 때 이것저것 좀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좀 특이하더라고요, 이 컴퓨터 자체가. 정확하게 왜 그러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증상은 화면이 안 나오는 증상입니다. 케이블은 HDMI를 쓰든 디스플레이 포트를 쓰든 상관없이 화면이 잘 안 나오는 증상이 있고, 바이오스 업데이트도 해보고 가져오셨을 때 이것저것 조금 봤는데 원인은 찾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보시면 지금 소리 난 것처럼 저기 부분 하얀색이 VGA입니다. 그래픽카드 쪽이 연결이 안 됐다고 출력이 되는 거고, PC는 사실상 정상적으로 부팅을 됐는데 신호를 못 올리는 거예요. 파워 문제인 것 같다 생각을 하고 파워 교체도 해보셨다고 합니다. 요 안에 들어가 있는 건 엔티스 파워고요. 750W 모듈 파워고, PNY RTX 5070 제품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에이수스 터프 B550 플러스 제품이고 CPU는 5600X입니다. 부팅은 안 되지만 이 마우스를 봤을 때는 이제 부팅이 된 거거든요. 이 넘버 락이나 이런 것도 동작을 정상적으로 하잖아요. 껐다 켰다 여러 번 하면 들어오기도 합니다. 가끔씩 켜져요, 정상적으로. 네, 그건 정말 가끔씩이고 대부분은 저기서 넘어가질 않습니다. 이렇게 지금처럼 띠띠띠띠 거리고 넘어가질 않아요. 이렇게 요걸로도 바꾸고 해봤는데 잘 안 돼요. 2x6 케이블 썼을 땐 더 잘 안 되는 편인 것 같아요. 파워도 제가 사실 갈아봤거든요. 변화가 없더라고요. 파워 문제일 것 같다 생각 좀 하고, 그 다음에 바이오스 문제인가 보다 하고, 바이오스도 업데이트 해보고 초기화도 해보고 젠4로 고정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다른 문제가 아닌 것 같다 생각이 드는 게 RTX 3070을 갖고 계세요, 이분이. RTX 3070을 넣어서 하면 정상적으로 잘 켜져요. 케이블을 이렇게 바꿔서 해도 똑같고 뭐 방법이 없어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서비스 센터에서 점검을 했을 때 정상 판정을 받았거든요. 그래픽카드 문제 같다고 이제 안내를 드렸는데 안 그래도 서비스 센터를 갔다 왔대요. 그런데 정상이라고 교환을 못 받고 그냥 오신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꽤 오랜 시간이 지금 지난 상태이고, 여기 와서도 네다섯 번씩 잘 들어오는 경우가 있었어요. 되게 긴가민가 했거든요. 어쩔 때는 또 잘 들어오고 보편적으로는 키기가 좀 어려운 상태고. 자, 요게 PNY 그래픽카드고요. 그래픽카드는 메이커별로 따지진 않거든요. 저는 PNY, 컬러풀 이런 것도 쓸만하다 생각하는 주의여서 가격만 맞으면 쓰는 건 지장이 없는데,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AS 대처를 얼마나 잘하냐가 문제인데, ST컴은 AS 잘한다고 알려져 있긴 한데 ST컴에 좋은 기억이 없어요. 저는 어렵더라고요. ST컴이 에이수스 쪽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좋았던 기억이 별로 없어가지고, 서비스 센터는 체계적으로 하는 데는 CS가 가장 체계적이어가지고 저는 CS AS를 좋아하는 편입니다. 문자부터 처리도 굉장히 빠르고. 아이고, 이거 제가 사용하고 있는 그래픽카드거든요. 5070 Ti인데 물렸던 그래픽카드입니다. 굉장히 비싸게 대원에서 구매했던 그래픽카드인데, 고가 컴퓨터들 사셔갖고 뭐 안 되시는 분들 대체용으로 좀 쓰고 있긴 합니다. 이걸로 제가 원래 테스트를 하려고 그랬는데 아유, 비틀어서 넣어야 되겠네요. 이게 케이스가 좀 작네요. 이게 5000번대가 잘 인식이 안 되는 것 같아 가지고 제 거를 띄워와서 한번 붙여봤습니다. 제 걸로도 부팅이 잘 안 된다 그러면 보드나 이런 쪽을 좀 살펴볼 거고요. 잘 된다 그러면 AS를 이제 제가 보낼 생각이긴 한데 대행을 하는 걸 허락을 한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그래픽카드 불량으로 보이긴 하던데, 자, 이렇게 지금 넣어놓은 상태고요. 자, 저기서 안 넘어가는 거죠? 잘 넘어가네요. 이렇게 제 그래픽카드로는 한 방에 잘 부팅이 됐어요. 이게 한 번만 해서는 안 되고요, 여러 번 해야 돼요. 끄고서 몇 번 더 해보겠습니다. 서비스 센터에서 좀 길게 봐줬으면 좋은데 짧게 보는 바람에 오류가 좀 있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자, 잘 넘어가네요. 그렇죠? 다른 그래픽카드들은 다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3070 가지고 있던 것도 잘 되는 거고, 제 거 5070 Ti로도 굉장히 잘 켜지는 거예요. 지금 계속 잘 켜지죠. 이제 이걸로 다시 원상복구를 해가지고 켜지나 안 켜지나를 볼 생각입니다. 이분이 되게 답답해해요. 이거 사실 이분이 봤을 때도 그래픽카드 불량이라 판별을 했기 때문에 센터를 갔다 왔겠죠. 네. 이걸 판별해주는 센터에서 정상이라는 <laughs> 판정을 받아버리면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돈은 돈대로 쓰는 거거든요. 제가 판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점검비를 다 받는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띠띠띠띠 거리고 안 나오잖아요. 바로 증상이 나오니까 이거는 그래픽카드 불량으로 보는 게 맞다고 봐요. 이거는. 이게 어제 잠깐 잠깐 들어왔어요. 들어올 땐 또 잘 되더라고요. 잠깐 잠깐 했을 때. 근데 이렇게 안 들어오는 게 보편적이긴 하고. 이 제품은 저희 쪽 시스템에다가 올려봤어요. 보내봐 달라 그래가지고 그래도 저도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쪽 시스템에 <laughs> 올렸더니 그래픽카드 잘 작동합니다. 이거 정상적으로 아주 잘 부팅도 되고 전혀 문제없이 작동을 하더라고요. 신기하게 여기서만 작동을 안 해요. 그래서 그래픽카드 불량 같지는 않고 이 PC도 이 그래픽카드만 안 되고 다른 그래픽카드는 또 잘 되니까 참 애매합니다. 이게 궁합인가요? <laughs> 네. 조합상 뭐가 문제가 있나 봐요. 근데 이분이 일단 수리는 안 맡기신다고 그러셔갖고 뭐 그럴 수 있죠. 네. <laughs> 제가 자꾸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해가지고 조금 신용이 안 갈 수도 있습니다. 신기합니다. 이게 진짜 신기해요. 다른 저희 쪽 시스템에 올라가면 잘 되거든요. 문제없이 10번을 넘게 정상적으로 잘 부팅이 되더라고요. 서비스 센터에서 올려본 것도 한두 번 테스트한 게 아니라 여러 번 부팅 테스트를 해본 것 같아요. 이 컴퓨터도 쓰고 계신 3070도 잘 되고 5070 Ti도 잘 되고 웃긴 상황이네요. 파워도 교체해 보신 거고, 제가 보드랑 CPU를 좀 갈아보고 테스트를 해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더 진행은 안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알아서 하시겠다니까 여기서 얘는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원인이 뭔지 몰라서 저도 궁금하니까 갈아보고 싶기는 한데 일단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되겠네요. 아마 보드겠죠? 뭐 이렇게 되면 보드가 특정 그래픽카드를 인식을 제대로 못하는 봅니다. 이게 아예 인식이 안 되는 게 아니라 가끔씩 됩니다. 가끔씩. 이 그래픽카드는 또 다른 데서는 완벽하게 잘 되니까 참 웃기네요. 증상 아시는 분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다음에 참고해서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소비자분이 그냥 회수 요청을 하셔가지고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